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입니다. 아, 마태복음 육 장이죠?
네. 육 장 몇 절이죠?
육 장 오늘 십육 절부터 십사 절부터 할까요? 십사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너희가 과실
네, 일 번하고 일 번 하죠, 오늘은. 음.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네, 오늘 십사 절, 십오 절만 합시다. 따로 내용이 좀 다, 다른 것 같으니까요.
네.
음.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음,
자, 우리 좀 첫 번째 질문이 뭐죠?
누가 누가 만났나?
하나님과 누가 만났나?
음, 이것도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과 제자들이죠.
예수님과 제자들. 너희가 바로 그 제자들이죠. 이렇게 너희라고 부르는 말씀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죠. 음. 그 다음에 이 번은요. 질문이 뭐죠? 질문 이 번, 삼 번 같이 해볼까요?
약속과 명령이죠.
네. 자, 여기, 어, 여기서 어떤 명령이 있을까요?
명령부터
너희 과실, 너희 사람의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과실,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네, 용서하면, 용서하라는 얘기겠죠?
네.
음. 그럼 약속은요?
무슨 아니지.
용서하지 않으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시려니와.
네, 그러면 약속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용서해 주실 것이다.
것이다.
그럼 이제 명령은 다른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라.
용서해 주어라.
그러면 약속은
나는 너희의 과실도 용서해 주리라.
어, 하나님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시리라. 아니면 너희를 좋아하면 너희가 용서, 너희도 용서를 받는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아빠 과실이 죄라는 거죠.
여기서 과실이란 말은 죄도 포함되고 잘못도 포함되고 다 들어가죠. 죄가 제일 크겠죠.
네, 잘못도 죄에 포함되니까요.
네, 잘못도 죄. 죄라고 하는 것도 좀 단계를 나누면 약한 게 있고 강한 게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음,
어쨌든 하여튼 다 합쳐서 죄라고 해도 되고, 여기서는 과실, 잘못이라고 해도 되고요. 우리나라는 죄란 말보다는 잘못하면 이렇게 표현 많이 하죠. 누가 나한테 잘못하면 <clears throat> 아시겠죠?
음,
됐나요? 그 다음에 십오 절에는 똑같은 말을 부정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네. 네.
음, 용서하면 용서, 하나님도 너희를 용서하실 거고, 너희가 용서하면 하나님도 용서하실 것이고, 십오 절은 너희가 용서 안 하면 하나님도 용서하지 않을
용서하면
아니, 아니하시리라.
것이다. 같은 말이겠죠?
네.
음, 자, 그러면 사 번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위에 나온 사람,
약속은
질문, 질문이요?
아니, 위에 나온 사람들은 그렇게 행하였는가?
음, 그럼 행하였다, 안 했다 하는 걸 알 수 없으니까 뭐라고 답하면 좋다고 얘기했을까요?
잠깐만요. 저 이 번 아직 안 했어요. <clears throat>
했는데 형아가 안 적었을 뿐이지.
아, 그래서
음, 빨리 적으세요. 그럼 좀 기다릴게요.
결국은 나 말이야.
그래, 안 한 게 아니라 안 적었을 뿐이지. 안 적었다고 말해야지. 아니, 안 적었다는 게 아니라 못 적었다고 말해야지.
음, 됐어?
네.
음, 자, 삼, 사 번.
저도 뭐냐 성경책이 자꾸 넘어가길래 지우개를 막느라 집중을 못했어요.
음, 사 번 해볼까요?
죄송합니다.
줄로 먹는. 네, 위, 위 나온 사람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어떻게 했나?
음.
따라야 했을 것이다.
음, 순종해야만
순종해야 했을 것.
순종해야만 했을 것이다.
했다. 우리가 당위라고 하죠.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해야만 했, 했다라는 건 분명하죠. 해야만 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오 번입니다.
다 했어요. 개인도에도.
네.
음, 오 번 질문이 뭐죠?
하나님과 나는 위에 나오는 사람처럼 만났나?
예.
음. 위에 나온 사람처럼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들었냐 이거죠.
네.
만났다는 말은 말씀을 듣는 거죠. <clears throat> 이게 성경을 기록해 주신 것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거고, 우리가 이걸 읽은 게 바로 들은 게 되는 거죠. 됐나요?
네.
네, 육 번 해볼까요? 육 번, 칠 번 같이 해야 되죠?
네.
예.
그냥 이번에 같이 하는 거야.
네.
<clears throat> 자, 그럼 이거 육 번, 칠 번 질문이 뭐죠?
그, 똑같이 위 사람에게 준 하나님의 약속은 나와 무슨 관계가 있나?
음, 명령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이 사람에게 좀 명령을 어떻게 나에게 적용할 수 있나?
네.
음, 자, 그럼 써볼까요, 같이? 자, 신약의 말씀은 <clears throat> 구약의 말씀하고 좀 다르게 구약의 말씀은 적용이 필요하지만 신약의 말씀은 적용이 거의 필요 없이 똑같은 경우가 많다고 했죠.
네.
엄밀히 말하면 적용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그대로 우리가 약속도 그대로 들어도 되고 명령도 그대로 적용해도 되죠. 자, 그럼 뭐라고 쓰면 좋을까요?
똑같이 삼 번과 똑같이 칠 번도 다른 사람의 과실을 용서해 주어라.
음. 음. 똑같이 쓰든지 아니면 몇 번 것 같다 이렇게 하든지요.
한자로는 상동이라고 그래요. 상동. 윗상자, 같을 동자에서 위와 같다 이러죠. <clears throat> 근데 상동인데 상에 위가 많으니까 뭐 칠 번과 같다 이렇게 하든지 뭐 이 번과 같다, 삼 번과 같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야겠죠. 자, 마지막입니다.
육 번이야. 육 번 아니나 아무도 모르고.
어?
육 번, 칠 번 같이 한 거 아니야, 도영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미안 미안
아니, 다 안 적었다고. 게다가 시간 엄청 많이 남았어.
미안해. 내가 너 너처럼 급하게 하다 보니까.
팔 번입니다.
<clears throat> 자, 마지막 팔 번 질문이 뭐죠?
명령을 순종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나.
네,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구체적인 적용 봅시다.
그쵸?
자, <clears throat> 다른 사람에게 과, 잘못, 과실을 나한테 죄 지은 것을 용서해야 되는 거죠.
네.
음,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구체적인 예나 원리를 한번 생각해보면, 어, 우리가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해 줘야 될 이유가 뭐예요?
네.
어,
하나님께서
어,
지난번과 말했듯이
어,
나쁜 사람도 사랑하는 거랑 같이 뭐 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라는 뜻 아닐까요?
어.
하나님께서, 저요.
어, 용서하라는데 왜, 왜 용서해야 될까요?
음, 저, 하나님께서 또 우리를, 우리의 과실을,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어. 음, 그게 성경에서 말하는 가장 큰 이유가 되겠죠. 왜냐하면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 불쌍해서, 난 이런 사람도 있어. 어떤 사람은 나는 딱 한 번만 용서해준다.
헐.
음, 내가 한 번만 용서해주는 거야. 두 번은 용서 안 해.
왜? 왜냐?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음, 음,
그 사람은요, 물론 봐줄 수 있지만 또가 잘못을 계속 반성하지 않으면 용서할 수 없게 될 수도 있으니.
음, 음, 음. 그럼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거는 이 사람에게서 용서해주는 제일 큰 이유는 <clears throat> 내가 그냥 그렇게 정한 거야. 난 한 번 용서해준다.
네.
그 정한 거지. 그것도 나쁜 건 아니지. 용서해 주는 거니까. 그러나 성경에서 뭐라고 하냐면 항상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셨다는 것을 기억해라. 그러니까 너도 용서해 주는 거라. 이렇게. 용서 받았으니까 나도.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그걸 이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중요한 거는 아, 아, 중요한, 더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할 때 우리가 그걸 자꾸 잊어버린다는 거죠.
더 중요한 건
나는 용서받은 게 없는 거야. 그리고서 이 사람이 나한테 잘못한 걸 생각해보니까 너 이 사람을 왜 용서줘야 돼? 나는 이 사람한테 잘못한 게 없는데? 이 사람이 나를 용서해줄 적 없는, 적 없는데 내가 왜, 용, 나는 왜 용서해줘야 되냐 이거죠. 아니면 <clears throat> 내가 먼저 용서해주면 그 사람 다 용서해줄 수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할 수 있죠. 나는 이 사람한테 잘못할 일이 없는데 뭘. <laughs> 그렇죠. 나만 용서해주는 것, 그 사람은 나 용서해줄 일이 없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clears throat> 내가 어, 나는 그런 잘못 안 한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clears throat> 일면 맞는 말 다 있는 것도 있죠. 그러나 성경은 항상 뭐라 하냐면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미 큰 거 용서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한테 용서해 주는 거는 그거에 비하면 되게 작은 거라는 거죠. 자, 큰 거 용서받은 사람이 작은 거 용서해 주는 건 당연한 거죠.
네.
어려운 거 아니겠죠. 근데 큰 거 용서받았다는 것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의 잘못을 큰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걸 잊어버리는 거죠. 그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다른 사람이 나를 잘못했을 때 용서해 주는 것은 뭐냐면, 어, 내가 하나님께 용서받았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우리 어떤 걸 기억하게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clears throat> 근데 중요한 것을 기억하게 해주는 거죠. 어, 내가 용서받았다는 거. 내가 용서받았다고 할 때, 용서받았을 때 어떤 마음이었냐면, 어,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거 있잖아요. 그걸 잊어버리지 않는 거죠. 다른 사람을 용서해 줌으로써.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웃긴 얘기지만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면 줄수록 내가 용서받은 것을 항상 기억할 수 있게 되는 거지. <clears throat> 근데 실제로 다른 사람들이 나한테 잘못 많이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때마다 힘들지만 용서해 주, 주는 거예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그 이유 때문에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는 사람은 하나님이 나를 용, 용서해 줬다는 것을 기억하는 거죠. 용서라고 하는 건 뭐예요? <clears throat> 사, 약간 사랑이 여기 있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줬다는 것은 나를 사랑하신다는 말이 되는 거죠. 내가 다른 사람을 용서해 준다는 것은 그 사랑을 기억하는 거고 또 나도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용서하고 사랑은 똑같은 건 아닌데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그리고 또 관계가 있단 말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용서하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우리 부모님도 그렇죠. 자, 기영이가 도영이한테 혹시 뭐 의도적인 실수도 그렇지만 그 의도적이지 않은 실수도 할 수 있잖아요. 그때 도영이가 버럭 화를 낼 수 있죠. 짜증을 내거나. 그때 뭐라고 합니까? 아, 엄마 아빠는 뭐라고 할까요? 네가 짜증내는 것도 맞다. 왜냐면 얘가 실수를 하거나 잘못한 거니까. 어? 의도적으로 했다면 더 나쁜 거죠. 그렇지만 부모님은 형, 형제간에 어떻게 하길 바래요?
화해하기.
아, 네가 예방에 용서해줘라 하는 걸 바라는 거죠. 잘못한 건 맞는데 그러니까 용서해 주는 거죠. 근데 잘못했으니까 화를 내는 게 아니라 화를 낼 수도 있지만 용서해 주길 바라는 거죠. 그게 부모님 마음인 거죠. 형제간에. 형제간에 잘못할 수 있어. 잘못하면 안 돼 해야 되지만 잘못할 수도 있잖아요. 실수할 수도 있고 나쁜 마음을 먹을 수도 있고. 그때 당한 사람이 용서해 주길 바라는 거예요. 그때 용서해 주라고 하는 것을 할 때 용서해, 용서해 줘야 이유가 뭐예요? 부모님이 나도 사랑하지만 이 형제도 사랑해서 사, 사랑했으면 그리고 사이좋게 화해하게 됐으면 하는 것을 바란다는 걸 알기 때문에 생각하고 그렇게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우리 아버지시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형제라고 하셨잖아요. 용서해 주길 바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럴 수 있죠. 어, 그러면 맨날 용서해 줄 테니까 그냥 맨날 잘못해도 되겠네. 그러는 건 아니죠. 하나님 또 뭐라고 하세요? 형제에게 잘못하지 말아라고 또 말씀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나 또 잘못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는 잘못하면 안 되지만 형제가 잘못하면 용서해 주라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그 마음을 너가 왜 그대로 해야 돼요? 하나님 마음, 마음, 하나님 마음 신경 써야 돼요? 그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아버지니까 <clears throat> 신경 쓰는 거죠. 아, 하나님 그렇게 하길 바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도 하나님 용서 받았으니까. 그걸 여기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 우리 형제간에도 용서하는 거 쉽지 않잖아요. 기분이 상할 때도 있고 짜증날 때도 있고 그렇지만 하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말하는 형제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형제인 거예요. 음. 친형제처럼 생각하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이니까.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지난번에 요한복음의 다른 말씀에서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렇게 사랑, 용서하는 사랑으로 사랑할 때 용서도 하고 또 적극적으로 사랑도 할 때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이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알게 될 거라는 거죠. <clears throat> 제자인 걸 안다면 무슨 말이야? 어우, 사람들 독하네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참 저렇게 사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하라는 거죠. 그리고 저렇게 살려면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걸 알고 우리도 예수님 사랑하고 예수님이 형제를 사랑하라고 했으니까 형제를 사랑하는 삶을 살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렇게 되잖아요. 뭐 때문에? 우리가 용서하고 사랑한 것 때문에. 예수님 목적이 그게 전도예요. 그게 전도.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어, 우리가 사랑하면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도 되고 예수님 믿는 것도 되고 전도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쉽지 않지. 예, 제일 어려운 일이라고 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기도 많이 해야 되는 거죠. 자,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오늘은 누가 기도할 차례죠?
잠시만요. 그러니까.
할머니가.